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동대문 구민 여러분, 존경하는 이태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이필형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직필정론을 추구하는 언론인 여러분, 김용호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동대문구 전농 1, 2동과 답십리 1동의 극심한 주차난에 대하여 조속한 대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동대문구 전농 1, 2동과 답십리 1동의 경우 등록된 차량 대수가 각각 약 7,700여 대, 5,500여 대, 9,600여 대에 달합니다. 승용차와 승합차의 경우 1년 사이에 약 1,400여 대가 넘게 증가했습니다. 전농 2동의 경우 등록 차량이 5,500여 대가 넘음에도 불구하고 노상주차장의 주차 면수는 단 77면입니다. 심지어 노외 주차장은 전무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농 1, 2동과 답십리 1동에서 발생되는 큰 민원 중 하나가 바로 주차난입니다. 현재 전농 1, 2동과 답십리 1동의 골목은 심각한 주차난으로 인하여 몸살을 앓고 있고, 이러한 불편으로 인해 이웃 간의 갈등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민들은 주차 공간의 부족으로 인해 이중으로 주차를 하거나 좁은 골목에 양방향으로 주차하는 것은 물론 이러한 주차마저 어려울 경우에는 가로변에 불법 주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주차 공간이 부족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차장 건립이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에 건물을 매입해서라도 기금을 사용해서라도 새로운 주차 부지를 확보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이러한 심각한 주차 문제를 해결하고 주차난을 해소할 수 있는 첫 번째 방안으로 전동초등학교의 지하 공영주차장을 건립할 것을 제안하고 이에 대한 준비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전동초등학교 지하 공영주차장 건립을 통하여 주차 면수를 확보한다면 지역 주민들의 주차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편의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학교 운동장에 설치되는 지하 주차장의 경우 복층 구조화로 설계되기 때문에 많은 주차 면수를 제공할 수 있어 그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초등학교에 지하 주차장을 설치해 운영하는 사례를 살펴보면 현재까지 안전하게 운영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만 그 예를 찾아보아도 강북구 본동의 서울수흥초등학교 지하주차장 185면, 중랑구 면목동의 서울중곡초등학교 지하주차장 140면, 관악구 봉천동의 서울관악초등학교 지하주차장 148면 등이 있습니다. 또한 동대문구 내에서도 청량초등학교의 해기동 공영주차장을 운영 중이며 연 이용 건수가 5만 4천 건에 달할 만큼 구민들의 초등학교 내 주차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국공립학교는 단순히 학생을 교육하는 시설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지역에서의 핵심적 역할을 수행하는 공공재로서 지역 주민의 공간 활용에도 활용되어야 합니다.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주거 환경을 개선할 것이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서는 주차 환경 개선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에 따라 동대문구는 주차하기 편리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주도적으로 주차장을 확보하려는 노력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본 의원은 집행부에서 주도적으로 나서서 전동초등학교의 주차장 건립을 위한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이필영 구청장님, 주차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민의 쾌적한 삶을 위해 전동초등학교 지하공영주차장 건립에 적극 나서줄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리면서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